해외이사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운송 방법과 비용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다양한 이유로 이주를 결정하시고 해외이사를 준비하시겠죠? 해외이사 절차는 물량 확인, 비용 견적, 포장 준비, 운송 방법 선택, 통관 및 서류, 현지 이삿짐 배송까지입니다.
한국 이사랑 좀 다르네요. 그럼 해외 이삿짐 어떻게 옮기나요?
운송 방법은 항공 혹은 선박으로 나뉩니다. 항공은 빠르긴 하나 비용이 좀 더 비싸고, 해상 선박은 항공보다는 저렴하지만 운송 기간이 좀 더 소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이사 고객님분들은 대부분 선박이사를 많이 이용하시는 편입니다.
해외이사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비용은 국가별 차이도 있으며 운송거리에 따라 비용이 높아지고 이삿짐 부피가 클수록 비용이 높아지거나 보험을 드는 경우도 비용이 추가됩니다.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필요한 물품들만 챙겨가시는 편을 추천드려요. 이삿짐은 최소 5주에서 10주까지 보관 이동이 됩니다. 국내 이사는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을 정도만 진행하지만 해외 이사는 장거리 이동이기 때문에 두꺼운 박스로 새 제품 포장하듯이 진행하고 있어요. 해외 이사는 통관과 서류까지 부가적으로 필요한데 모두 대행해드리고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포장부터 시작해 현지 배송까지 모든 부분들을 원스톱 서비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외 궁금하신 점은 아넥스 해운항공으로 문의 주셔서 확인해주세요.